야, 아이콘, 아이콘 하자는데, 아이콘 바뀐다는데 이거 하나만 까고 갈까? 아이콘만? 근데 어차피 카드 까는 거 금방 까잖아. 아, 왜 숄사르가 보이냐, 재수없게. 야, 미안하다! 미안해! 깐다! 오! 잉글랜드! 아! 빨리, 빨리, 빨리 먼저 까보자. 어, 카드 까고 싶어. 아, 나 눈이 지금 솔직히 잘 안 보여. 와, 구단같이 이건데. 야, 이거 딱 하나 있는 거야? 아, 팀 다 팔고 하셨나 보네? 주인분 바로 깔게요. 요거 하나 까보고. 로시. 가자.
The night has come, it's cold and losing my control.
자, 뭐가 나올라나?
Light is gone, and lonely darkness fill my soul.
와, 존나 부럽다. 이건 어떻게 얻는 거야?
I wish that you could save me from my isolation. It's way too complicated.
야, 뭔가 여기 뒤에 빠박이들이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지단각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Stop this conversation.
지단이 제일 비싸지?
Stop this conversation.
이미 카드 받을 때부터 뭔가 이렇게 딱 나와 있어.
We got no relation.
자, 주인공 갑니다. 과연! 오! 야, 잠깐만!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어허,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야, 팀 꺼. 아, 왜 솔사르가 보이냐, 재수없게. 야, 미안하다! 미안해! 우리 유튜브 구독 안 한 사람 구독 좀 하고, 친구들한테도 다 구독하라 그래. 친구들 주변에 한 서른 명씩은 있잖아.